그랬군요.
조리가 그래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닌데 계속 시간 잡으면 본인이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.
음.
양이나 깎기 많은데 맡아봐요. 어이구 막. 몇 년 해도 어이구 이거 배려난가 싶고.
그죠? 하나 특히 막 수제로 뭐 이렇게 뭐 함박 같은 거 딱 구워서 들어가면
예. 예. 그거는 칼고기가 그렇다 이가.
음.
생이라서.
시간 되면 좀 떼가지고 굽어보는데 그래 할 시간도 없으면 막 한다 이거.
시간이 그러니까.
예, 너무 바쁘면 시간 되면 뭐 좀 떼가지고 후라이팬에 꺼가지고 구워본다 이가.
음.
구워보면 아 이게 뭘 넣어야 되는 거 알고 이래. 그래 할 시간이 없어. 아니 꼬들꼬들하게 셉살 되려고 하고 하여.
꼬들꼬들한 맛. 아, 어.
그래 밥이 그래 돼도 안 되거든. 어느 정도 딱 꺼질 대로 꺼지면서 고소리 요래 돼야 되는데.
음. 음. 그리고 제가 오늘 조리사님 만난다고 교육감상 전해드리러 간다고 얘기했어요.
아.
응?
<laughs> 미련도 후회도 없고 나는 그래서 잘했으니까 내가 내 최선을 다해서 했으니까 다 잘했다 하고 뭐 기분 좋겠는 다 지금도 그 생각하면 나쁜 것도 한 개도 없어. 매일 잘했다 싶은 게 우리 둘이 딱 마음 맞춰서 잘했잖아, 그지야? 안 싸우고 너무 좋아서 하기지만 그지?
재밌었어. 응, 너무 좋아서 헤어질 때 너무 슬퍼서 탈이지.
응. 그래.
응, 다 좋았어요.
영양사님도 막 나 기분 좋아라고 얼마나 유튜브 같은 거 그런 거 해주고 올려주고 했잖아, 그지요? 그래 나 그리고 어느 더 막 맛있는 거 내라 하고 수제 나오면 안 좋아한다 하고 빼라 하고 있겠지 말이라도.
아니, 진짜 맛있고 너무 잘 돼서. 음, 음,
그래도 영양사님 그것도 그걸 또 마음이라도 알고 나를 갖다 위해서 막 노트북 만들어주지 선물 사주지 <laughs> 그런 게 큰 문제가 아니고 마음이 중요하거든, 그지요?
음. 맞아.
그래서 내가 <laughs> 아, 가만히 누워서 생각을 해보면 참 잘했다 싶어.
나는 앞으로 일하면서도 이렇게 재밌게 하는 한 해가 있을까 싶어요. 우리는 환상의 콤비였어.
예. 댓글에 그래 난 깜짝 놀라.
교육감상 받은 건 아드님한테 자랑했어요?
예. 했어.
아, 했어요?
응. 신랑한테
여기 밟아. 아니 선 밟아.
이제 장한상 만다 깜짝.
아, 이제 <laughs>
영양사님 말도 잘했어. 말을 참 잘 됐는데
여기
구성이 잘 돼 있어요, 구성이.
너무 잘 됐더라고. 그리고 말 그걸 하는 것도 그래 연습도 안 하고 해도 잘 됐어.
연습 진짜 많이 한 것 같지 않아요?
우리 연습 한 개도 아닌데 연습했다 하더라고 누가.
<laughs> 네. 그죠?
이렇게.
연습했지 이렇게 하는 거야.
응, 응.
연습이 뭐야 바빠. <laughs>
왜?
바빠서. 그때는 진짜 막 정신없게.
어, 진짜? 어. 시원하죠?
응, 응.
대충 요 밥 들어가.
전화하고 대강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렇게 했지.
응,
여기 안 대고 해봐. 몸을 여기를 안 대고.
안 그래도 사람들이 신메뉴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신메뉴를 짜면 조리사님한테 하나하나 전부 양념류까지 다 알려드리는 건지.
응.
이제
그래 언제 하나.
예, 그래서 그거를 궁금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
음,
언니 옷이 왜?
근데 보통은 신메뉴는 진짜 조리사님 모르는 메뉴는 제가 알려드리는 게 맞긴 하잖아요.
응,
내려.
근데 사실은 조리사님이 능력이 되니까 그냥 저희는 다 <laughs> 사진만 딱 보여주시면 드리면 조리사님 자자작 해주시고.
응.
야, 거기 가면 안 돼.
훌륭한 결과물이 나왔죠.
왜?
그래 해도 다 성공했어.
그게
반찬 한 개도 못 해낸 거 없어.
응, 응.
신메뉴도 그죠?
응.
나한테 엄청 그래 나 기분 좋아라고 다 해줬다. <laughs> 유튜브 만들어주고
응.
어디부터 귀여워?
그거 생각하면 아이고 참 착하다 싶어서 내 혼자 생각했다.
하지 마.
아, <laughs> 아니, 맞.
귀여워, 여기 귀여워.
뒷잔에서 안 할 낀게 아유 어쩌든 나까지 이어갖고 그래 <laughs> 사진 찍으라 하고
아,
아니, 여기 손을 맞춰줘.
그런 거 안 해도 되는데 뒷잔에서 영양사님 사진을
어, 어,
더러워, 나와, 나와.
그래도 나 기분 좋아라고 그런 거 아이가 그자.
아니요.
나도 이제 잘 만났다 싶더라고. 짧은 기간이면 짧은 기간이고 길다 하면 길어 10달 동안 그죠?
음, 진짜 재밌었어.
그래. 응.
얘는
또 하기만 하면 막 맛있다 하지 다.
음, 진짜 매일, 근데 진짜 매일 다 맛있어요.
<laughs> 응.
다 아니야.
하기만 하면 맛있다 하지.
응.
아니야, 저희가 줄게.
난 육전냉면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, 육전냉면.
이렇게. 알아, 알아.
나 그거 잊어버렸거든.
육전냉면 진짜 최고였던 것 같아요.
나
잊어버렸었는데.
응.
따라가서 잡아먹어, 이거.
그 진짜 일거리 그날 많았거든요.
음.
이거 나 두 개 못 잡아.
잊어버렸는데 아 사진을 보니까 그게 딱 나오는데
와.
내가 해도 이거 진짜 막 고기가 살살 녹기 맛있었거든.
진짜 맛있었어요.
너무 잘했다 싶더라고.
그게 너무 얇은 고기가 들어왔는데도 그걸 하나하나 다 붙여가지고 진짜 맛있었어.
응, 응. 그래, 너무. 아, 나 그걸 다 잊어버린데, 이래 사진이 한번 돌려보니까.
네네.
아, 이거.
이날 진짜 바빴는데. <laughs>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, 진짜.
아무리 바쁘고 해도요, 내가 한 게 내 속으로 성취도가 있거든.
응.
잘 됐다 싶으면 그날 막 기분 엄청 좋아.
응.
오히려 뭐 피곤하고 바쁘고 이런 거는 생각 없어. 온데간데 없어.
네.
만약에 막 안 되면 기분이 굉장히 안 좋거든, 그날.
음.
다 죽어도 안 좋아. <laughs> 다 죽어.
그러니까 열심히 했는데 맞죠?
어. 그러니까 그런 재미로 일하지 뭐.
저도 신메뉴 내면 일거리가 많잖아요. 저도 막 안에 발주고 레시피고 새로 다 내야 되니까 일이 훨씬 많은데 뭔가 사진 찍는 재미가 있고 너무 예쁘게 나오고 심지어 진짜 맛까지 있으니까 나도 내면서 궁금해요.
예. 그 맛이 그래. 그래.
어떤 맛이 나올지. <laughs> 이게 진짜 맛있고 그렇더라고요.
나 사탕 알겠다.
나 영양사님 하는 게 또 너무 재미나더라고. 나도 좋고 하는 게 진짜 한 개도 후회되고 뭐
봐봐, 내가 발려.
어, 저도 진짜 진짜 이만큼 또 후회가 없고 내가 앞으로 이 일을 쭉 하면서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.
미련이 남는 게 없어. 어. 그래.
그런 조리사님 같은 분을 만나기도 진짜 진짜 어렵고.
나도 있는 기술을 발휘 다 했다 이가 연구하면서 생각하면서 딱딱 맛있게
응.
엄마는 한 입만 더 줘.
먹어보면 어?
알았어. 응, 한 입만 더 줄게.
어이구 그래.
어이구, 착해라.
고기도 먹어.
너무 착하네. 꿀 짱이다, 짱.
짱, 짱. 그러니까 진짜 저는 근데 조리사님 같은 분을 만나서 너무 좋은데 헤어질 때 너무 슬펐어. 근데 또 시간이 너무 지나고 이제 나중에 슬픔에서 수용의 단계로 오잖아요. 수용의 단계가 왔을 때는 아, 그래도 진짜 조리사님을 정말 알게 된 것만으로도 아, 진짜 감사하다.
나도 영양사님 알게 돼서 감사해요. 왜냐면 내가 못하는 거 유튜브나 컴퓨터 이런 거 여러모로 다 좋았다 싶어. 뭐 하여튼 그래.
진짜 다 좋았어.
나는 막 나도 최선을 다해서 했고 영양사님도 나한테 베풀 만큼 다 할 수 있는 거는 뭐 사람이 돈을 주고 뭘 준다고 베푸는 게 아니거든.
아, 그렇게 하라면 그런 맛이 나올 수가 없어.
그래, 그지요?
<laughs> 그런 맛이
그래, 영양사님도 나한테 얼마나 그래 그런 거 그자.
예.
사소한 것까지 신경 써.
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먹고 있다. <laughs>
드시, 밥 이거 드시.
아.
하나, 둘, 셋, 꼬잉 다시.
그래, 내일 아침도 안 먹는데. <laughs>
<laughs>
아우, 이야기하고 이래 좋다. <laughs>
조리사님이랑 수다 떠는 게 낙이었는데 내 낙이 없어졌잖아요.
그래도
<laughs> 그게 내 낙이었는데.
손 한번 만지고.
너무
아이고, 손도 이쁘네. 그죠?